저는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요. 세월호 참사 당시에 이 팽목항이죠?
네.
거기 오셔서 빨래를 하는 모습이 사진이 설거지였습니까?
잊을 야, 잊을 수 없다며.
빨래던데.
<laughs> 야, 잊을 수 없다며. <laughs>
아, 그게 설거지였습니까?
설거지.
예. <laughs> 근데 그 같이 이제 여러 분의 우리 시민들하고 같이 설거지를 하시는데 높으신 분이 오셔서 그냥 잠시 뭐 이렇게 봉사하는 이 차원이 아니라 그 분위기에 완전히 동화가 된, 그러니까 이분의 일상인 듯한 모습을 제가 봤어요.
음.
그래서 이분은 정말 남분이구나.
네.
그때 어떻게 가신 거예요, 팽목항으로?
아.
사실 저는 그 사진 얘기를 이렇게 하실 때 요즘 좀 많이들 하시는데 그 얘기를 하실 때마다 정말 어쩔 줄을 모르겠어요.
예.
어쩔 줄을 모르겠고, 너무, 정말 사실 그때가 초반이었어요.
네.
4월 16일 날 사고 나고, 예.
참사 초기. 예.
이재명 시장은 가지 말라고 그랬어요, 사실.
음.
왜냐하면 그 당시에 정치하는 사람들이 가서 사진 찍고 뭐 이런 것들이 참 문제가 많이 됐기 때문에
음.
네네네.
가지 말라고 그러는데 저는 엄마잖아요. 그 정치인의 아내기 전에 엄마기 때문에 정말 가서 좀 봐야 될 것 같아.
음.
뭐라도 좀 가서 봐야 될 것 같아, 내 눈으로.
음.
그래서 그냥 조용히 갔는데 우리 성남시에서도 아마 자원봉사센터에서도 같이 이제 버스로 가신 분들이 계셨나 봐요. 아마 그분들 중에 누가 알아보고 찍으신 것 같아요.
예.
예, 예.
오.
그런데 네, 네, 네.
일부러 촬영하신 건 아니었네요, 보니까. 예.
절대로 그러면 안 되죠.
네.
근데 사실 그 일이 3년이 이제 거의 다 돼가잖아요. 다 돼가는데 세월호 참사의 원인이나 정리도 안 되고 규명도 안 돼서 엄마 아빠들이 아직도 찬바닥에 계시고 정말 나라가 이러면 안 되죠.
네네. 네.
음.
생각할 때마다 너무 마음이 아픈데 제가 사실 이재명 시장이 대통령 선거 나온다 그럴 때 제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돕게 된 계기가 있어요.
네.
네.
자기가 이제 대통령이 만약에 된다면 세월호 참사 첫 번째로 처리하겠다.
음.
아.
아, 선결로 그냥.
첫 번째로 규명하고
예.
진짜 그 불쌍한 엄마 아빠 정말 나쁜 그 규명 사건 자체도 규명을 못하면서 그 나쁜 사람들을 모는 정말 나쁘죠.
음. 음. 음.
그러면 안 되잖아요.
음.
그래서 그 첫 번째로 해주겠다는 약속을 했어요, 저한테.
네. 예, 예.
그래서 제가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.
아.
기대하세요. 이재명 시장이 첫 번째로 해결해 준다고 그랬으니까.
네.
네.
아.
아.